CT 찍으러 가는 날, 주말이라 병원은 한적했다. 이번 진료 때는 애타게 기다리던 임상약이 나왔길 기대하며 조금은 들뜬 마음으로 검사를 받았다. 부모님은 임상약이라고 하니 부작용부터 걱정하셨지만 어차피 마땅한 치료제도 없는 침샘암인걸. 부작용이라 함은 세포독성 주사 항암제 또한 뒤질 것이 없기에 선택지가 딱히 없는 침샘암 환자로서 미칠 것이 없다고 생각했다.
자, 주먹 딱 해보세요.
그리고 임상약을 쓰는 것도 대단한 운이 맞아야 가능하다는 얘기를 어디선가 들은 적이 있었다. 임상약이 나오는 시기뿐만 아니라 내가 가진 유전자 조건도 맞아 떨어져야만 임상약을 써볼 수 있는 것이라고 말이다.
자, 그대로 계세요.
그래서였을까?
조금 바늘이
진료 초반에 주치의 선생님께서 나에게 본인은 운이 좋은 편이냐며 물었던 적이 있었다.
일단은 여기 잠깐 계세요.
운이라.
이렇게 갑니다.
글쎄. 불운하진 않았지만 대단한 운도 가져본 적이 없었던지라 그렇다 할 대답이 나오지 않았다.
여기 바늘 자국이 여기 입구 쪽 계세요.
운에 기댈 수 없었기에 부단히도 노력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다.
네, 들어가는데 걸려요, 바늘 끝에. 예, 주목하셔도 돼요. 잠깐만요. 에이구, 못 살아, 못 살아. 바쁠수록 천천히 해야 되는데. 예, 조금만 계세요.
대단히 베테랑이라 느껴졌던 간호사 선생님이 하필 내 타이밍에 뭔가 실수를 하셔서 벌건 핏방울이 뚝 떨어지는 걸 보며 등줄기에 식은땀이 흐르는 것만 봐도 내가 썩 운이 따라주는 사람은 아니다.
그냥 마음이 혼자 하다 보니까 상당히 자유로웠는데, 굳을까봐 먼저 정리하고 할게요. 줄을 통과를 안 시켰네요. 마음이 급할수록 천천히 해야 되는데.
검사를 무사히 마치고 쉬는 날 고생한 나를 위해 시원한 요거트 스무디 한 잔 마시며 집으로. CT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매달 1mm씩 자라고 있는 암세포들. 폐에 있는 가장 큰 암세포의 크기는 밤톨만 하다고 하셨다. 지난 4월 검사 때에 비해서 커진 것은 맞지만 자라는 속도가 빠른 편은 아니라고 한다. 선생님은 참 좋으신 분이라 환자의 마음 상태를 늘 체크하시는데 이번에도 내게 불안하지 않느냐고 물으셨다. 폐에 있는 암세포들이 커지고 있는 것과는 별개로 요즘 나의 컨디션은 매우 좋은 편이다. 항암 치료의 고통을 느꼈기에 치료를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나는 좋다.
7월이면 써볼 수 있을 거라 기대했던 임상약은 또다시 미뤄졌다. 약은 다 준비가 되었는데 마지막 행정 처리가 늦어졌다나? 임상약을 써볼 수 있다는 것은 대단한 운을 가진 것이라는 말이 확실한 것 같다. 여지껏 나는 운이 따라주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왠지 이번에는 운이 따라줄 것 같다. 임상약이 자꾸 늦어지는 것도 더 좋은 시기에 내게 오려고 그러는 것 같다. 그때까지 컨디션 관리 잘하고 행복하게 지내고 있어야지.